자, 여기 있어. 아, quadra kill은 했어야 되는데 카직스가 잘했다. 카직스 매드 무비. 아, 재밌었다. 아, 왠지 모르게 할 게임이 없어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롤이 켜졌다. 아, 마스터이만 존나 괴롭히고 싶다. 뭐하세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이구, 좀 바빠 보이셔가지고 제가 많이 시간을 못 줘서 죄송합니다. 시간이 없으가, 아유, <laughs> 시간이 없어가 죄송합니다. 뭐 나쁘게 보자면 킬딸인데요? <laughs> 아, 더럽게 재미없게 하네 진짜. 뭐 할 게 없는데? 여기 중에서 지금 약간 꼴리는 거. 워익! 마스터이를 뺏기고 샤코를 뺏기고 결국엔 워익까지 왔다. 미드가 아마 내 전적을 보고 밴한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 뭐 인생이 그런 거지 뭐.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 아, 워익을 요즘 안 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네. 아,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 너무 느린데. 네, 여기 있고. 어, 첫. 좋았어. 톡. 한번. 아, 이거를 말파가 좀 막아줬어야 되는데 앞에서. 내가 옆으로 무빙했어도 됐지만 말파가 막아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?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아, 안 닿는다. 아, 이거를, 아, 이거 망했네. 이거 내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상관없는데 우리 팀이 아마 정글 개 못한다고 소리칠 거야. 아, 미친. 아, 얘 또 따라붙네. 카직스가 진짜 잘한다. 카직스가 또 따라붙었어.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. 두 가지의 선택이 있는데 한 가지의 선택은 채팅을 다 물게 해야 합니다. 난 공삼공이니까. 지금 사 캐 중에 내가 지분이 삼분의 일을 했어. 아마 걔가 올 거예요. 올련지 모르겠네. 와드다. 빼게 놔둬요. 솔직히 내가 지금 무서운 거는 지금 저기 딸피가 있으면 카직스가 무조건 올 거란 말이야. 근데 내가 카직스 생각 안 하고 또 들어갔다가 더블 킬이 당하면? 아, 미친. 그거는 좀 에반데. 나이스. 오케이. 아, 칠백 원을 먹었는데 카직스 라인이 일반적인 지금 실버 라인이 아니거든요. 이게 루트가 보면 좀 알아. 내 생각에는 안 나는데 지금 봇도 너무 심하게 털리고 있어서. 나이스. 이건 알아서 살겠지? 어? 이거 뭘 본 거지? 하지마 그냥. 아, 어, 와, 쟤 뭐야? 야, 이건 내가 잘못했다. 야, 이거는 그냥 죽었네.
아, 아니야. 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야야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이고야. 난 이거 가자는 사람 <laughs> 처음 봤네. 이걸 가자고? 탱 가서 조금 내가 이니시 걸고. 응, 뭐지? 그냥 에이 왜 안 도와? 야스오 와가지고 나 궁 있잖아. 그래 근데 나 알아도 나 못 믿어. 인정한다. 아이고 늦었다. 나이스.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 나이스. 잡을 걸 그랬나? 그냥 달려가서 잡아도 되긴 하는데. 아 잡아줘 얘들아 잡아줘. 아휴 아하하하 저거 못 잡네. 잡아줄 수 있을 줄 알았다. 미안하다. 아 이게 원래 내 예상은 여기로 넘어가 넘어가서 이, 형, 형, 큐, 이 딱 하려고 했는데 바보같이 손이 꼬여버렸지 뭐야. <laughs> 내가 근데 내가 다 했다. 이 판 내가 다 먹여 살렸다. 어, 보또 나를 이기려고 하는데? 이러면 안 되지. 일 인자 자리를 절대 내놓을 수 없지. 절대 던지려는 마음은 없었습니다. 던져지는 실력이 된 거지 던지려는 마음은 없었어. 어, 야야. 진짜 그걸 싸운다고? 제발 꺼져요. 어, 야, 그걸 싸운다고? 꺼져. 오, 야, 미친. 나이스. 빼자. 오. 솔직히 말파 살려는 궁이었으니까 어떻게 되든 상관없었긴 했는데 그걸 못 맞추네. 이게 바로 실력이라는 겁니다. 던져지는 실력. 던지는 실력이 아니라 던져지는 실력. 자동으로 던져지잖아. 팔, 이, 사, 십일호? 너가 나 이김. 요차! 어, 뭐야. 이게 이렇게 되네. 분명히 뛰었거든요?
통, 통. 어? 난 킬 먹을 생각이 없었어. 분명 야스오한테 주려고 했거든? 백 퍼센트? 근데 진짜 어, 아이고야. 잘했어요. 행복했습니다. 맞아! 묶어! 통, 통, 오, 예. 어? 형, 형, 형이 왜 거기서, 형이 왜 거기서 나와요? 나 케이디에만 일 점대로 맞춰줄 수 없니 얘들아? 이왕 이렇게 된 거 욕심 한번 부려서 일 점대만 맞추자. 카직스님, 워윅의 뷔페, 정글 뷔페는 맛이 어떠셨나요? 괜찮으셨나요? 카직스님이 기쁘신다면 저도 기쁩니다. 오야, 오야, 이건 안되겠다. 음. 야스오하고 우리 팀 쟤네들은 얼마나 억울할까? 자, 여기 있어. 아, quadra kill은 했어야 되는데 카직스가 잘했다. 카직스 매드 무비. 아, 재밌었다. 아, 카직스 좋네.